어, 맛있어요. 부드러운데요. 여기에서 가장 대표적인 제품은 어떤 게 있어요?
아, 저희 한방 맞춤 탕차요. 그게 육십 종류나 돼요.
한번 맞춤.
자, 여기 굉장히 많죠?
아, 그래요? 어디요? 저기.
관절차, 소화차, 그다음에 체질별로 소양인 기운차, 소음인 기운차, 그다음에 태음인 기운차도 있어요.
오, 진짜 많네요, 종류가.
예, 예. <laughs> 예, 그리고 특히 요즘 인기 있는 게 날씬차예요.
어? 어디요?
날씬차.
어.
예. <laughs>
오.
날씬차 어디 있죠? 예, 날씬탕차 여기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육십 팩 포장 가능하고요.
어.
삼십 팩도 가능해요. 예.
아. 근데 대표, 아, 숙면차.
그리고 또 숙면차도 있고요. 예.
근데 이런 차는 어떻게 만드시게 되신 거예요?
아, 저희 가까운 친척 중에 한의사분이 계시거든요.
예. 예.
그분이 처방을 주셨어요.
아.
이거는 약초이긴 하지만 식품으로 가능한 그 식약청에서, 어, 허가가 된 약초들이거든요.
음.
그 약초들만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안정성이 있어요.
아. 아.
예.
근데 한약으로 먹는 거랑 차로 먹는 거랑 그럼 차이가 있을까요?
예, 이거는 이제 보통 전통 진한 탕차라고 하고요. 그다음에 저희가 또 새롭게 개발한, 음, 전통 차 종류가 있어요. 발효차예요.
음.
발효차는, 어, 색, 색상 다, 자체도 다, 다르고, 음, 그다음에 그 향도 괜찮, 향도, 향은 살아있으면서 맛은 젊은 층이나 외국인 분들이, 어, 마시기 좋게 되어 있어요.
음. 음.
저희 발효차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
어, 그렇군요. 네.
<laughs>
선생님, 발효차는 뭐예요?
예, 발효차는 약초 뿌리를, 어, 숙성해서 저희 약초, 약초액을 사용해서 그걸 발효시키거든요.
아, 약초액?
예, 예, 약초액. 그거는 저희만의 비법이라서 공개할 수는 없어요. <laughs> 약, 그러니까 백 퍼센트 약초만을 이용해서, 어, 약초 뿌리를 발효시키는 거거든요.
아, 음.
약초 뿌리는 일반 잎사귀를 발효시키는 거랑 또 달라서 약초 뿌리를 발효시켜서 그 맛을 낸다는 거는, 어, 좀 약간 여러 몇 년 동안의 연구가 필요한 거예요.
음.
근데 저희,
어떠, 어떻게 그 연구를 하셨어요?
어, 저희 이제 <laughs> 같이 개발했어요. 이 약초에 관심이 많아서, 어, 하다 보니까.
아,
그래서 거의 오 년 동안 개발했어요.
아, 오 년이나 개발하셨어요?
네. 네, 그러니까 되게 많이 만들어 보고 폐기하고 그러다가 이제, 예, 그런 과정이 좀 있었어요.
아, 그런 과정이, 네, 한번 만드는 것 좀 보여주실래요?
네. 그럼 일단 뜨거운 물이 필요해요. 좀 물이 뜨거워야 되고요.
물은 몇 도가 적당할까요?
어, 구십 도 정도가 적당해요.
같은 경우는
이게 도라지네요.
네, 여기 도라지차네요. 도라지차는 폐와 기관지에 좋은 차거든요.
쇼핑몰을 지금 뭐 한다음자도 있고 저희가 자체 쇼핑몰 있고, 그다음에 이제
예.
근데 이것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접하는 게 도라지인데,
보통 다 쇼핑몰
음,
도라지 그 음식으로 만든 도라지 나물, 어, 그런 것들이 많이, 많이 먹어요.
딜러들 경우에는 일단은 저기 그 가맹을 맺은 업체들한테는 저희가
근데 그게 건강에도 좋거든요.
그러니까 일부러 안 하고 있어요.
근데 또 물 대신 마실
예.
음,
수 있는 도라지차도
일단은 그 정확한 어떤
음, 네.
괜찮거든요. 저희 이제 간편하게 우러날 수 있도록 개발한 제품인데 티백 제품이에요.
그 기본 베이스를 갖고 가자는 그런 생각이에요. 무작정 막 뿌리는
아,
예, 그래서 이렇게
것보다도 그러니까 학자가
티백이 굉장히 크네요.
티백, 예.
많이 들어있나 봐요.
심으면 저희가 어차피 판매하시는 책임이
<laughs> 그렇지는 않고요. 그냥 커 보이는 거예요.
일반 딜러한테 이제 판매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
이게 진짜 커요. 많이 들어있네.
네. <laughs> 네.
소양이 기운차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
굉장히 보약을 먹는 느낌이 될 것 같아요.
네, 이제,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어, 우러나는 시간이 딱 십 초예요.
일반 딜러가 이게, 이게 많이 팔수록 너무 노출되니까.
그러면 십 초보다
아,
그러니까 이제 저거는 이제 기본 이제 약차라고
더, 십 초 정도면은 약간 흐린 맛이 나오고요.
네.
보는데요.
그다음에 십 초보다 훨씬 더 많이 넣으면 이게 진해져요.
근데 원래는 한약입니다. 이게 같은 보약인데,
아,
그래서 이게 각자의 기호에 따라서 이거 물의 양을 조절하시면 되거든요.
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식품으로서는 약, 약이라는 단어를 못 쓰기 때문에 차로 표현을 하는 것 뿐이고요.
시간과.
네.
네, 그러다 보니까 저거는 기본 지식이나 소양이 없으시면 판매가 어렵습니다.
그래서 이제 한번 다 우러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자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냥 드렸는데 저기다 뭐 기타 첨가물 섞어서 드셔갖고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또 그 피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교육을 받으신 분이나 저희를 통해서 라이센스를
자, 여기 있죠. 자,
음.
가지신 분들은 그렇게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.
어, <laughs> 네, 물을 따르겠습니다.
괜찮아요.
자, 금방 우러나죠?
와, 바로 우러나네요.
예.
딱 따르자마자 우러나는 게 기술인가요?
예, 저게 이제 한방차를 마시다라는 되게 물이 물이 많아요.
네, 그렇죠. 이게 발효 숙성시켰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. 그러면 약효도 같이 바로 빠져나오니까, 예,
음,
다 한자, 다자, 음자, 차자가
차 이제 커피나 녹차 같은
굉장히 진해져요. 그래서
아,
경우는 저희 차 우려
네,
여러 번,
드시고 거기다 부으시고 물을 넣으신 다음에 그걸 누르시면 쭉 내려옵니다.
예, 여러 번 우려, 우려낼 수가 있어요. 여러 번 우려도 똑같은 맛이 계속 나오거든요.
그러니까 걸으면 되기 때문에.
어, 다른 컵에다 한번 따라 볼게요.
그래서
네.
네네.
여기 여기 걸러져.
자, 이 정도면은 이게 일반인들이 드시기에 맛과 향이 딱 알맞아요. <clears throat>
그 선물 세트도 있고요.
여러 번을 먹을 수 있, 있- 있고,
예, 예, 이쪽에다 한번 더 우려 볼게요.
네.
자, 또 뜨거운 물을 붓습니다.
오, 바로 물을 붓자마자 바로 우러나네요.
네.
예, 예, 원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건 이제 한 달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. 저 이손 무발차라는 건 이제 두피, 이제 두통에 이제 저희 그 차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 차가 다른 거는
예, 예.
도라지의 그런 쓴 그런 게 전혀.
강하지 않다. 예.
예, 예.
향이 애들 마시는데 문.
그래서 이거 너무 괜- 물 대신 괜찮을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아예 그냥 주전자에다가 이렇게
이거, 이거,
예, 예.
보리차처럼 끓여 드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.
이거 두 번째 물이거든요.
어, 어.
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나와요.
어, 물이 놔두니까 계속 우려지네요.
예. 예, 예, 우려져요.
그래서
어, 이거 너무 괜찮다.
어,
우려질수록 더 진해지고 바로 따뜻해지거나 몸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되는데 그러시는 거예요.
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맛보, 맛볼게요, 대표님.
그래서 그 약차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 거예요.
그냥 이게 뭐지?
어, 맛있어요. 부드러운데요?
네, 젊은 사람 취향에도 맞죠.
아, 어, 정말요. 예, 저, 어제 먹었던 것보다 이게 저는 제 취향에 맞는 것 같아요.
예. 예, 그러니까 저희 차, 예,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이게, 이게 약간 도라지의 쓴맛은 전혀 안 나고요.
음.
일단 기본적으로 마른 판매하고요.
굉장히 부드러워요.
예, 목 넘김이 부드럽죠.
이게 너무 신기한데요?
예.
엄마가 도라지 차를 끓여줬을 때는 그게 약간 도라지 냄새가 나서,
예. <laughs>
또 이제
근데 이게
예.
조합, 그 여덟 개 업체가 이제 조합이 있어서
기관지가 약한 사람들이 많잖아요.
예, 예,
젊은이들 중에서도.
이거 외에도 또
예.
근데 그런 분들이 이거를 마시, 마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다른 분들도 다 같이 이제
네.
한, 아, 아.
개발자세요. 저희가 인증.
<laughs> 인증서 받으셨어요.